안녕하세요. 저는 세이브더칠드런에서 다양한 캠페인을 기획하고 운영하고 있는 곽소영입니다. 사실 생물학을 전공하게 된 계기는 특별하지 않았고 고등학교 때 생물학만 수능에서 1등급이었고 그냥 이게 제일 잘하나 보다 하고 막 그때는 정말 아무 생각 없이 전공을 선택하게 됐던 것 같아요. 생물학과 같은 경우에는 사람들과의 접촉보다는 나의 이런 연구가 어떤 성과를 내는지 어떤 결과가 있는지 가장 중요한 그런 직종이었는데 저와 잘 안 맞다는 거를 발견을 하게 됐어요. 제가 교회를 다녔었는데 교회에서 방송팀을 하게 됐어요. 친구랑 같이 만든 영상이 하나 있는데 그 영상이 막 조회수가 5만 막 이렇게 되는 거예요. 영상을 통해서 사람들이 좋은 영향력을 받는 걸 보고서는 선한 가치를 전하는 영상을 만드는 사람이 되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전공은 생물학과였지만 복수 전공으로 미디어 컨텐츠를 배우게 되었어요. 제가 1학년 때부터 영상 제작에 관심이 생겨가지고 방학 때 그 3주간을 하루에 막 6시간씩 영상 제작하는 툴을 배우다가 복수 전공을 신청하게 됐고 거기서 다양한 컨텐츠를 만드는 것들을 배우게 되면서 미디어에 대한 관심도를 높여갔던 것 같아요. 대학교 1학년 때 진짜 뭐 모르고 그냥 재밌어서 배우고 싶어서 만들었던 그 영상이었는데 지금도 되게 많이 도움을 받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희 세이브더칠드런에서 마케팅팀 팀원을 뽑을 때 컨텐츠를 다양하게 배려할 수 있고 제작할 수 있는 역량을 함께 요구했었어요. 제가 이미지 제작하는 툴이나 영상 제작하는 툴을 같이 할 수 있는 사람이라서 그 점을 되게 높이 평가해 주셨던 것 같아요. 컨텐츠 같은 경우에는 디자이너 분들이 따로 계시긴 하지만 일일이 그분들한테 요청해서 작업을 맡겨드리기 쉽지 않아요. 근데 제가 컨텐츠 영상 만드는 툴을 배우고 이미지 만드는 툴을 배워서 그것을 익히면은 제가 혼자 컨텐츠를 기획을 하고 제작을 할 수 있는 역량이 생겼던 것 같아요. 평창올림픽 관련된 인턴을 모집을 했었고 거기에 제가 지원을 하게 되었습니다. 한 달 동안 올림픽 기간 동안 인턴을 했었었는데 저는 영어를 잘 못하는 사람이다 보니까 정말 쉽지 않았어요. 제가 거기서 일하다가 혼자 막 쪼그리고 울고 있었는데 어떤 외국 여성분이 오셔서 막 저를 위로를 해주시는 거예요. 막 뭐가 힘드니? 막 뭐가 너를 이렇게 슬프겠니? 막 이런 얘기 하는데 영어로 그걸 얘기를 해야 되잖아요. 갑자기 나 힘들어 죽겠는데 <laughs> 영어로만 내 감정을 설명해야 되는 거야. 그래서 이게 너무 힘들어요. 되게 위기의 순간도 많았고 힘든 순간도 많았지만 그분들이랑 같이 일하면서 되게 배운 점도 진짜 많았었던 것 같아요. CNN이나 BBC 뉴스나 이런 기자분들이 오셔서 같이 취재하시고 하루 종일 베뉴를 돌아다니면서 그 올림픽 선수들도 만나고 하는데 제가 뉴스 취재 기획을 하고서는 어떤 상사분한테 보고를 드리고 그분들이 피드백을 저한테 주시는데 제가 앉아있으니까 무릎 꿇고 얘기를 해주시는 거예요. 상사임에도 불구하고 동등한 위치에서 저를 대해주시는 그런 모습들을 보고 일하는 자세에 대해서 많이 배웠던 것 같아요.
일단은 많은 생각을 하지 않았습니다. <laughs> 하고 싶은 걸 하시면 돼요. <laughs> 저는 사실 막 크게 커리어에 대해서 아, 내가 이 방향으로 가면 어떤 직업을 할 수 있고 뭐 어떤 커리어를 쌓을 수 있겠지에 대한 뭐 계산이나 고려를 하지 않았던 것 같아요. 그냥 제가 흥미가 있고 재밌으면 일단 도전을 하고 지원을 했고 그렇게 커리어를 이렇게 쌓아왔었어요. 올림픽 방송국 한 달 동안 인턴을 마치고 커리어센터 이런 데서 이렇게 모집 공고를 봤었어요. 웹드라마 촬영하고 제작한 거 재밌겠다, 흥미있겠다 해서 지원했었던 거였었어요. 웹드라마 촬영 현장도 가보고 그래 어떻게 보면 그때 살짝 마케팅에 대한 경험도 했었던 거죠. 미디어 컨텐츠 만드는 것도 해보고 마케팅 관련된 일도 해보고 해보면서 살짝살짝 맛을 보는 거죠. 아, 나한테는 뭐가 잘 어울리지? 어떤 게 잘 맞지라는 것에 대해서 경험해보지 않으면 모르잖아요. 많은 생각과 고려를 하지 않았고 공부도 막 잘하진 못했지만 그냥 재밌으면 일단 시도해보고 경험해보고 나에 대해서 알아가고 이런 점들이 저의 커리어를 만들어 오지 않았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사실 저는 돕는 걸 좋아하는 사람이었어요. 기질적으로 다른 사람을 돕는데 행복을 느끼고 일단 사람을 좋아하고요. 그리고 교회에서 되게 다양한 봉사활동을 하게 하잖아요. 고등학교 때부터도 뭐 장애인 봉사활동이나 다문화 가정 아이들을 돕는 일들 그런 것들도 많이 접할 기회가 있었었고 그러다 보니까 돕는 일에 뭔가 익숙해진 것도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대학교 때 국제개발협력 관련된 수업을 한번 들었었어요. 국제개발협력이라는 분야도 전혀 몰랐고 생소했었는데 NGO들도 있고 ODA도 있고 막 다양한 개념들을 이렇게 알아갔었던 것 같아요. 아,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에 있는 사람들도 이렇게 도울 수 있구나를 알게 됐었던 점도 있었고요. 웹드라마 인턴을 끝나고 좀 쉬는 기간이 있었거든요. 그때 제가 그 이주민 아이들, 여성들 돕는 봉사활동을 했었었어요. 이분들을 어떻게 도울 수 있을까 생각을 하게 되다가 사회적 기업에 대해서 우연히 알게 됐어요. 뭐 이런 개념도 사실 몰랐던 사람이었는데 처음에 알게 된 기업이 크레비스 파트너스라는 기업이었는데 홈페이지를 둘러봤는데 뭔가 저의 가치관과 너무 잘 맞는 거예요. 아, 이런 섹터가 있구나, 이런 소셜 섹터가 있구나를 알게 됐어요. 어떻게 보면 시작은 제가 돕고 싶은 대상을 어떻게 좀 잘 도울까 였었던 것 같아요. 막연하게 뭐 세상과 사람을 살리는 일을 하고 싶다라는 생각은 있었지만 좀 더 뾰족하게 아, 내가 돕고 싶은 대상이 뭘 원하는지 그 니즈를 잘 파악을 하면 내가 이 대상, 이 니즈를 어떻게 도울 수 있을까를 고민을 하게 되잖아요. 그래서 그 고민을 하다가 뭔가 직업적으로 잘 맞는 일들을 찾아 나가게 된 거죠. 그게 저의 커리어가 된 거고.
소셜 섹터는 사람 중심인 것 같아요. 하나의 비전과 미션에 따라서 움직이는 조직들이 많고 돕고 싶은 대상이 명확한 그런 직종들도 있고, 그리고 소셜 섹터는 사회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모인 조직들이 대부분이 많죠. 사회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게 1순위고 돈을 버는 것도 이 사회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돈을 버는 구조들이 좀 많은 것 같아요. 뭐 다른 기업들의 예시를 들면 여성 노인분들에게 일자리를 주기 위해서 팔찌나 반지를 만드신 마르크로호 기업들도 있고요. 뭔가 영리 기업은 사실 돈을 벌기 위해서 일하는 조직이잖아요. 근데 비영리 기업은 어떤 사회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그리고 사람들을 돕는 일을 하기 위해서 돈을 번다는 것이 가장 큰 차이점이 아닐까 싶습니다. 일단 사람을 되게 좋아하는 사람이어야 될 것 같아요. 사람에 대한 관심이 되게 많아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저는 이 소셜 섹터의 장점은 좋은 동료들을 만나는 거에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저도 지금까지 다양한 조직을 거치면서 남았던 거는 사람이었던 것 같아요. 뭐 이전 직장에 다니셨던 분들도 지금까지 연락을 하거든요. 그 인맥이 계속 이어지면서 지금의 커리어에서도 도움을 얻을 때도 되게 많았었던 것 같고요. 그리고 모난 사람이 별로 없어요. 회사에 한 명씩 빌런들이 있잖아요. 제가 속한 세이브더칠드런에서는 그 사람은 정말 이해 안 된다, 진짜 같이 일 못하겠다라는 분들이 한 번도 없었어요. 좋은 성품을 가진 분들을 많이 만날 수 있다는 게 장점인 것 같고, 정말 어른다운 어른을 만날 수 있다는 것도 장점이었어요. 사수분들이랑 일을 하다 보면은 아, 저분은 사수인데 아, 진짜 저 사람 같이 일하고 싶진 않다라고 느끼시는 분들도 많잖아요. 근데 소셜 섹터에 있는 분들은 기본적으로 되게 성품이 좋으신 분들이 많아서 아, 저분은 진짜 어른이다, 저분의 일하는 스킬도 내가 배우고 싶지만 저분의 성품도 참 닮고 싶다라는 분들이 되게 많았어서 아, 왜 그럴까 생각을 해보니까 조직원 분들 자체가 나의 이익과 어떻게 보면 돈보다는 세상을 살리는 일에 좀 더 관심이 많은 사람이기 때문에 어른다운 어른들이 더 많지 않을까. 그러니까 나의 가치관과 잘 맞는 일을 하고 싶은 사람이 조인하면 좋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나의 가치관과 되게 반대되는 일을 하게 되는 경우도 많잖아요. 예를 들면은 담배가 해로운 건 알지만 담배를 사람들한테 많이 팔려고 마케팅하시는 분들도 있고, 소셜 섹터에 있으신 분들은 기본적으로는 사람을 살리고 좋은 일, 세상에 이로운 일들을 하기 위해서 만든 조직들이 많기 때문에 나의 가치관과 잘 맞는 일을 하고 싶은 분들에게 추천합니다. 제가 참여했던 캠페인 중에 진심상점이라는 캠페인이 있는데, 다양한 상품들을 장바구니에 담아서 한꺼번에 후원하실 수 있는 어떻게 보면 쇼핑몰 개념으로 저희가 기획을 했었어요. 기부를 하시면 뭔가 돈만 보내시는 것이 아니라 가지고 있는 특별한 아이들에 대한 마음이 있으실 텐데 그 마음도 함께 전하는 플랫폼이 되면 좋겠다라는 생각으로 캠페인을 기획을 하게 되었고, 그리고 선물을 보내고 후기가 궁금하시잖아요. 선물이 진짜 아이들에게 전달이 됐는지 아이들에게 어떤 영향력을 끼쳤는지에 대해서 궁금하실 것 같아서 선물을 보낸 후기도 직접 플랫폼에서 확인하실 수 있도록 구상을 하였습니다. 소통과 좀 투명성을 강조한 캠페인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선한 가치를 전하고 세상과 사람을 살리는 일들을 하고 싶었는데 나의 생각과 가치관을 잘 반영한 캠페인이 다른 사람들에게 전달이 되고 그 캠페인을 보고 사람들이 아이들에 대한 마음을 담아서 후원도 하시고 레터도 작성하시고 이런 것들을 보면서 참 되게 의미 있었던 것 같아요. 저는 비영리 섹터에서 일하면서 야근을 많이 하거나 사람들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거나 뭔가 그런 어려움이 없었었어요. 일단 복지 같은 경우에는 저희 기업만 얘기를 해드리면 저는 너무 좋아요. <laughs> 일단은 재택이 일주일에 2번씩 되고요. 자율좌석제라서 그냥 원하는 자리에서 일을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육아휴직이 되게 잘 돼요. 육아휴직이 잘 안 되는 조직들도 되게 많다고 들었는데 비영리 조직은 제가 아는 한은 그 육아휴직이 되게 잘 되는 조직들이 많다고 알고 있고 근무 시간이나 이런 것도 되게 유연해서 조정이 되게 잘 가능하다고 알고 있어요. 그리고 연봉은 제 남편은 좀 스타트업에 다니거든요. 근데 그 남편의 연봉 테이블과 저희 기관의 뭐 연봉 테이블이 엄청난 차이를 보이진 않는다. 세금 떼고 야근하는 시간을 떼면 <laughs> 또이또이다. <laughs> 그러니까 야근을 안 하고 재택을 할 수 있다는 것에 비하면은 연봉이 막 그리 막 만족스럽지 않지는 않다. 저는 그냥 만족한다고 얘기하진 못하지만 <laughs> 부족하진 않는 것 같아요. 부족하진 않는 것 같고 저는 되게 좋은 사수분들을 많이 만나서 많이 배우고 성장했었던 것 같아요. 작은 조직이라도 그 안에서 오히려 제가 할 수 있는 일들이 되게 많았었거든요. 그리고 그것을 적극 지원해주시는 분들을 많이 만났어서 소셜 섹터에 들어오신다 생각했을 때 다양한 뭐 어려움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실 수 있는데 좋은 사수분들과 다양한 경험을 쌓으면서 커리어를 이어나가실 수 있으니 염려하지 마시고 도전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